형제들아, 너희는 함께 나를 본받으라. 그리고 너희가 우리를 본받은 것처럼 그와 같이 행하는 자들을 눈여겨보라.
내가 여러 번 너희에게 말하였거니와 이제도 눈물을 흘리며 말하노니 여러 사람들이 그리스도의 십자가의 원수로 행하느니라.
그들의 마침은 멸망이요 그들의 신은 배요 그 영광은 그들의 부끄러움에 있고 땅의 일을 생각하는 자라.
그러나 우리의 시민권은 하늘에 있는지라. 거기로부터 구원하는 자 곧 주 예수 그리스도를 기다리노니.
함께 봅니다. 그는 만물을 자기에게 복종하게 하실 수 있는 자의 역사로 우리의 낮은 몸을 자기 영광의 몸의 형체와 같이 변하게 하시리라. 아멘. 동상이몽이라는 말이 있습니다. 동상이몽. 같은 자리에 있는데 다른 꿈을 꾼다라는 그런 의미의 고사성어인데요. 서로 같은 처지에 있으면서도 생각이나 이상이 다르거나 겉으로 함께 행동하지만 그 행동에 숨겨진 속내는 완전히 다른 그런 상황들, 그런 사람들을 동상이몽의 상황이라고 얘기하죠. 예를 들자면 그렇습니다. 제가 어제 비행기 타고 육지에 다녀왔습니다. 육지에 잠깐 일이 있어서 다녀왔는데 비행기를 타는 사람들은 다 같은 곳으로 향합니다. 청주공항으로 갔거든요. 청주로 가죠, 그죠? 그런데 청주에 가면 어떻습니까? 모두 다 뿔뿔이 흩어지죠. 지금은 같은 행위 그리고 한 공간 안에서 함께 가고 있지만 그 목적은 완전히 다릅니다. 아마도 이 세상을 살아가는 거의 대부분의 사람들이 그렇지 않나 싶습니다. 함께 모여서 회사를 다니고 함께 모여서 일을 하고 그리고 함께 모여서 무언가를 추구해 나아가지만 그 속내는 완전히 다른 곳에 있을 수도 있는 것이죠. 하지만 그렇지 않은 곳도 있습니다. 준비 과정 그리고 마지막까지 하나의 길을 향해서 그리고 같은 마음으로 가는 곳이 있죠. 그것이 바로 교회입니다. 그리고 그것이 바로 하나님 나라입니다. 그 천국을 바라보고 그곳에 모든 소망을 두고 살아가는 우리이기 때문에 같은 곳을 향해서 같은 마음을 품게 되는 것이죠. 그리고 이 세상을 바라보는 것이 아니라 저 천국을 바라보고 하늘나라를 바라보기 때문에 이 세상에서 때로는 어려움과 고난이 온다고 할지라도 낙심하고 절망하지 않습니다. 물론 힘듭니다. 재정적인 어떤 타격이 팍 오면은 힘들죠. 당장 먹을 돈이 없는데 나는 아무렇지도 않습니다. 주 안에서 즐겁습니다. 라고 이렇게 말한다면 그렇게 말할 수도 있을까요? <laughs> 저는 못하겠습니다. <laughs> 힘듭니다. 하지만 그것으로 인해서 낙심하고 절망에 빠지지는 않죠. 교회는 동상이몽의 사람들이 모인 것이 아닙니다. 같은 꿈을 향해서 같은 목표를 향하고 마지막에 다시 만날 사람들이 함께하는 곳이 바로 교회죠.
그런데 만약에 이곳에서 함께 해야 하는데 함께 하지 않는 사람이 있다면, 당연히 이 자리에 함께 있어야 되는데 함께 하지 못하는 사람이 있다면, 그리고 누군가 간절히 기다리는 사람이 있다면 굉장히 그 마음이 섭섭하고 힘들 수도 있죠. 아, 그분은 이 자리에 꼭 있어야 되는데 라는 그런 간절한 말입니다. 오늘 본문의 18절 말씀을 보면 바울은 지금 감옥에 앉아서 편지를 쓰면서 눈물을 흘리고 있다. 아마도 곁에서 바울을 감시하거나 바울과 함께 있는 사람들, 간수들이나 속을 모르는 사람들, 그런 사람들은 바울이 편지 쓰면서 아, 누군가 되게 그리운가 보다. 가족 생각이 나나 보다. 아니면은 지금 자신의 처지가 되게 한탄스러운가 보다. 가말리엘의 수제자였고 바리새인이었고 한때 유대인들 중에서 가장 잘 나가는 인물에 속했었는데 지금 감옥에 갇혀서 이게 뭔가 한탄한지도 모르겠다. 그런데 바울의 눈물은 그런 감정적인 눈물이 아니었습니다. 바울은 빌립보 교회에서 함께 신앙생활하면서 함께 그리스도를 구주로 맞이했지만 그 마지막이 다른 사람들, 비극으로 끝날 사람들을 생각하니까 너무 그들이 불쌍했던 거예요. 불쌍하고 안쓰러우니까 눈물이 흘렀던 겁니다. 오늘 본문 말씀을 통해서 이 사도 바울의 눈물의 충고를 알아보고 우리의 삶에 적용함으로 천국 시민으로서 이 땅 가운데 살아가는 확신을 가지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자, 바울은 지금 빌립보 교인들을 향해서 두 가지를 권면하고 있습니다. 한번 17절 함께 읽어봅니다. 시작. 형제들아, 너희는 함께 나를 본받으라. 그리고 너희가 우리를 본받은 것처럼 그와 같이 행하는 자들을 눈여겨보라. 자, 먼저는 나를 본받으라 라는 것이죠. 그리고 두 번째로는 그와 같이 행하는 자들을 본받으라. 나를 본받으라. 일단은 자신을 이야기하는 거고요. 그리고 그와 같이 행하는 자들. 그러니까 이게 좀 한글 번역이 좀 그렇죠. 이게 그와 같이 행하는 자들이 아니라 말하자면 나처럼 행하는 자들입니다. 나처럼 행하는. 그러니까 이 본문 말씀 이전에 2장 22절과 25절 말씀을 보면은 아마도 디모데하고 에바브로디도를 말하고 있는 것이 아닌가라고 유추해 볼 수 있죠. 누구든지 예수님을 영접하고 믿게 돼서 하나님의 백성이 되면 교회라는 거룩한 공동체 안에 이렇게 소속이 되게 됩니다. 그리고 그곳에서 신앙생활을 하죠. 이때 굉장히 중요한 것이 있는데 어떤 사람을 만나느냐, 어떤 사람에게 내가 영향을 받느냐, 이것은 신앙생활의 성패를 좌우할 수 있는 너무나도 귀한 만남이 되는 것입니다. 우리 자녀들이 있잖아요. 자녀들을 위해서 기도할 때 이 만남을 위해서 많이 기도해야 됩니다. 어떤 친구들을 만날 것인가, 그리고 이후에 어떤 직장 상사를 만날 것인가, 어떤 동료들을 만날 것인가, 이 만남 굉장히 중요하죠.
좋은 교역자와 신실한 믿음의 가족들을 가까이 하고 본받게 되면은 신앙의 질이 올라갈 수밖에 없죠. 그 모양도 굉장히 아름다울 수 있죠. 이 17절 말씀은 그런 맥락에서 권면하면서 나를 본받으라. 그리고 그와 같이 행하는 자들, 다시 말해서 에바브로디도나 디모데 이런 사람들을 본받으면서 신앙과 믿음을 더욱더 견고히 하라. 그런데 여기서 우리가 한번 생각해 볼 필요가 있습니다. 바울이 진짜 자신을 그대로 따라해라 라고 이렇게 이야기한 걸까? 어지간히 훌륭한 지도자라고 할지라도 여러분들 나처럼 사세요? 나를 본받으세요? 나처럼 행하세요? 이렇게 말하는 거 굉장히 힘듭니다. 어지간한 깡 가지고는 이렇게 못합니다. 나를 본받으라니. 그런데 사도 바울은 지금 너무나도 당연하게 이야기하죠. 무슨 근거로 이럴까요? 고린도전서 4장 15절 말씀 함께 봅니다. 그리스도 안에서 일만 스승이 있으되 아버지는 많지 아니하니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내가 복음으로써 너희를 낳았음이라. 그러니까 예수님으로 너희들이 태어났다. 나 역시 예수님이다 라는 것이죠. 고린도전서 11장 1절 함께 봅니다. 내가 그리스도를 본받는 자가 된 것 같이 너희는 나를 본받는 자가 되라. 사도 바울이 그렇게 자신 있는 어조로 나를 본받으라 라고 말할 수 있는 것은 내 삶과 사역의 근원과 사역의 목표가 바로 그리스도 예수이기 때문에. 그러니까 이 말을 조금만 깊이 이해하면은요, 나를 본받으라는 것, 이것은 있는 그대로의 사도 바울을 본받으라는 것이 아니라 지금 사도 바울이 그토록 믿고 따르는, 사도 바울이 그토록 목숨을 걸고 지금 전하고 있는 예수님을 따르라. 바로 그겁니다. 우리 주변에는 믿음의 가족들이 있습니다. 함께 신앙생활하는 사람들이 있고, 그리고 함께 사역하는 많은 사람들이 있습니다. 그들은 영적으로 나와 함께 천국을 향해서 나아가는 믿음의 방주를 함께 탄 사람들이죠. 하나님이 끌고 가시는 그 방주에 함께 몸을 실은 사람들입니다. 한 방향으로 가고 있기 때문에 서로에게 영향을 미칩니다. 영향을 그리고 받죠. 때로는 좋은 모습을 내가 보이기도 하고 때로는 나쁜 모습을 우리가 받기도 합니다. 영향을 받기도 합니다. 중요한 것은요, 그가 나에게 어떤 모습으로 비추느냐, 그것보다 내가 그에게 어떤 것으로 비추어지느냐, 이게 중요하죠. 그리고 그 사람의 모습을 우리가 바라볼 때 무엇을 주로 보느냐, 이것도 굉장히 중요합니다. 유명한 말이 있는데요. 제가 좀 야, 이거는 굉장히 맞다라고 생각하는 게 뭐냐면, 사람은 보고 싶은 것만 봅니다. 그리고 듣고 싶은 거를 듣습니다.
제가 만약에 팔을, 저나 우리 아이들 중에서 누군가가 팔이 부러져서 기부스를 하잖아요. 그러면 세상에 기부스한 사람이 이렇게 많을 줄 몰라요. 다 기부스한 것 같아요. 제가 예전에 아내가 아이들을 임신해서 이제 배가 이렇게 나와 있을 때, 와, 세상에 임신부가 이렇게 많구나. 임산부밖에 안 보입니다. 아무리 우리 주변에서 나에게 큰 잘못을 하고 어려움을 준다고 하더라도, 아무리 저 사람이 나에게 옳지 못한 행동을 한다 할지라도, 만약에 내 마음 가운데 그 사람을 사랑하는 마음이 있다면, 정말 좋아하는 마음이 있다면, 그분의 단점은 그렇게 눈에 들어오지 않습니다. 장점이 들어옵니다. 그러니까 연애하는 청춘 남녀들 보면 그렇잖아요. 눈에 콩깍지가 씌어가지고 저런 사람이 뭐가 그렇게 해도 자기는 좋대요. 자기는 무조건 좋대요. 왜? 아이고, 무조건 좋대. 왜냐하면 좋으니까요. 좋은 것만 보입니다. 주변에서 나쁜 것도 보이는데. 하지만 아무리 선을 행하고 나에게 친절을 베푼다고 할지라도 그 사람을 향한 우리의 마음이 닫혀 있다면 어떨까요? 그 사람을 향한 우리의 마음이 부정적이라면은 나에게 친절을 베풀 때 그런 생각이 듭니다. 갑자기 나한테 왜 이러지? 뭔가 나에게 원하는 게 있나? 뭔가 이기적이고 가식적이고 음흉한 속셈이 있는 거 아니야? 이러다 내 뒤통수 팍 때리려고 지금 나에게 친절해 주는 거 아니야? 이런 별 생각이 다 들죠. 사울이라고 했어요. 바울이라고 했어요. 디모데, 에바브로디도라고 해서요. 그 생활이 완벽했을까? 본받을 만할까? 아니라는 겁니다. 아니에요. 예수님 말고는 이 세상에 그런 사람은 아무도 없습니다. 하지만 본받으라고 당당히 말할 수 있는 것은 그 안에서 행하시고 역사하시고 힘주시는 예수님이 있기 때문에 나를 본받으라 라고 말할 때 그 속내는 내 안에 역사하시는 예수님을 바라보라 라는 거죠. 좋은 신앙을 가진 분들과 많이 만나고 교제하시고 그리고 내가 가지고 있는 좋은 점들을 많이 보여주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우리가 함께 이 세상을 살아가면서 특별히 주의 백성들과 함께 교제를 할 때 가능하다면 그 사람을 보지 마시고 그 사람 가운데 역사하시는 예수님을 바라보는 거죠. 사람에 집중하지 말고 그 사람과 함께 역사하시는 성령의 은혜를 바라보는 것입니다. 먼저 내가 바른 신앙의 본을 보이고 그리고 그 사람의 바른 신앙의 모습을 바라보고 서로 간에 믿음을 주고받으며 더욱더 성장할 때 우리는 분명히 예수님을 더 닮아갈 수 있게 될 것입니다.
이렇게 신앙의 정진을 외친 바울이었지만 갑자기 이제 또 분위기가 바뀌죠. 18절 말씀 함께 읽습니다. 시작. 내가 여러 번 너희에게 말하였거니와 이제도 눈물을 흘리며 말하노니 여러 사람들이 그리스도의 십자가의 원수로 행하느니라. 눈물을 흘린다. 그리고 눈물을 흘리는 이유에 관해서 정확하게 이야기하고 있죠. 십자가의 원수로 행하는 사람들이 있다. 한두 사람이 아닌 것 같아요. 사람들이 있다라고 말할 때는 좀 교회 안에 많은 사람들이 있는 것 같아요. 함께 신앙생활하고 함께 그리스도의 복음을 나눴고 그 복음에 함께 감격했고 지금도 여전히 교회 안에 함께 있는데 놀랍게도 많은 사람들이 돌아서 있어요. 십자가의 원수로 행하면서 그 안에 있다라는 것. 그리고 그런 사람들의 특징에 관해서 19절에서 말씀하는데요. 우리 함께 읽어봅니다. 시작. 그들의 마침은 멸망이요 그들의 신은 배요 그들의 영광은 그들의 부끄러움에 있고 땅의 일을 생각하는 자라. 네 가지 특징입니다. 먼저는 멸망, 그리고 그들의 신은 바로 배죠. 그들의 영광은 부끄러움이고요. 그리고 땅의 일을 생각하는 사람이라는 것입니다. 이것을 거꾸로 나열하면은 풀어보면 이렇게 됩니다. 십자가의 원수가 된 사람은 먼저 땅의 일을 생각하는 사람들이라는 거죠. 이것은 그리스도인들이 바라보면서 그 가치를 두고 있는 하늘의 일에 완전히 상반된 땅의 일, 본능적이고 물질적인 것만 생각하면서 세상적 가치 기준을 따라서 행동하는 사람들. 그렇게 땅의 일을 생각하는 사람들은 그 영광을 그들의 부끄러움에 두고 있다라는 것. 여기서 말하는 부끄러움의 헬라어의 원어는요, 아이스케네라는 말로 보통 사람들의 은밀한 부분을 가릴 때 사용되는 단어입니다. 본문의 내용인 영광을 그들의 부끄러움에 두게 된다라는 것은 부끄러워할 만한 부도덕한 것들을 서슴지 않고 하고 있다라는 그런 의미를 가지고 있죠. 그리고 그들의 신은 배다라는 말씀 자체가 이 쾌락주의를 이야기하는 것입니다. 육체의 정욕대로 살아가는 사람들. 그들이 믿고 따르는 것은 나의 즐거움이다 라는 것이죠. 마지막으로 그러한 자들의 끝은 영원한 파멸이다. 결론을 먼저 얘기하고 거꾸로 이렇게 쭉 나아가는 그런 형국인데요. 19절을 다시 한번 더 정리하면 그렇습니다. 십자가의 원수로 행하는 사람들은 그리스도의 가치 기준이 아니라 이 세상의 가치 기준을 따라서 살아가는 사람들로 마땅히 부끄러워해야만 할 그런 부도덕한 것들을 하면서 전혀 개의치 않고 육체의 정욕을 따라서 살아가면서 마지막은 결국 그리스도와 연합하지 못한 채 영원한 형벌에 처하게 될 것이다. 그러니까 거꾸로 가면은 이것이 더 이해하기 쉬울 것 같아요. 이것에 관해서 예수님께서도 마태복음에 다음과 같이 말씀하셨습니다. 나더러 주여 주여 하는 자마다 다 천국에 들어갈 것이 아니요 다만 하늘에 계신 내 아버지의 뜻대로 행하는 자라야 할 것이다.
사도 바울의 눈물은 바로 이런 눈물이었죠. 주여 주여라고 말하는 자들. 하지만 그 삶을 돌아봤을 때 완전히 반대적인 그런 삶을 살아가는 자들. 공동체를 어렵게 만들고 사람과 사람 사이에서 어려움을 일으키고 이간질을 하기도 하고요. 나쁜 말을 하기도 하고 선한 영향을 미치지 못하고 유혹에 빠져서 잘못된 길로 나아가는 사람들. 멸망을 향해 나아가고 있는데도 나의 즐거움은 여전히 있으니까, 나는 여전히 기쁘니까 아무 개의치도 않는 거예요. 함께 있었는데, 함께 해야 하는데 지금 없는 그들을 생각하니까 바울이 눈물을 흐를 수밖에 없었던 겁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신앙생활을 하다 보면은 교회 내에서 그리고 공동체 내에서 누군가로 인해서 어려움을 겪을 수 있습니다. 그리고 어떤 성도들을 바라보면서 아, 저 사람은 좀 이렇게 잘할 것 같은데 저 사람은 왜 저럴까? 바로 서지 못하는 신앙으로 혀를 차고 이런저런 교회 문제를 대하면서 때로는 또 판단하기도 합니다. 그런데 오늘 본문 말씀은 그런 상황이 됐을 때 우리가 어떠해야 하는지를 말씀하는 거죠. 바로 눈물을 흘리는 거예요. 바울처럼. 걔는 도대체 왜 그래? 하면서 판단하는 것이 아니라 바울처럼. 십자가의 원수로 행하는 이들을 바라보거나 생각하면서 그들을 멀리하고 배척하는 것이 아니라 긍휼의 마음으로 바로 예수님의 마음을 품고 눈물을 흘리라 라는 것입니다. 물론 이거 쉽지 않습니다. 이것도 굉장히 어렵습니다. 솔직히 말해서 저도 자신이 없습니다. 이렇게 할 만한. 그래서 오늘 본문 초반에 바울이 먼저 그 배경을 깔았죠. 바로 예수님만 바라보라는 거예요. 예수님만 보라는 겁니다. 한마디로 말해서 나는 알 수 없는데 내 안에 있는 예수님을 의지할 때 우리는 눈물을 흘릴 수 있다. 나는 불가능하지만 예수님은 가능하다. 나의 마음에는 미움과 판단만 가득할지라도 예수님 생각하면 그래도 미움과 판단으로 끝나는 것이 아니라 그 사람을 향한 하나님 아버지의 마음을 우리는 조금이나마 알 수 있게 되는 거죠. 뭐 하루 만에 딱 변하면 가장 좋겠지만 세상에 그런 사람이 어디 있습니까? 그냥 그렇게 조금씩 조금씩 우리 삶 가운데 미움과 아픔이 조금씩 조금씩 그 사람을 향한 못된 마음들이 조금씩 조금씩 사라지는 거예요. 그러면서 그 자리에 예수님의 마음이 아주 조금씩 조금씩 들어오게 되는 거죠.
우리의 신앙에, 교회에, 우리의 가족과 나에게 어려움을 주는 누군가를 향해서 그렇게 조금씩 조금씩 변하다 보면은 어느 틈엔가 예수님의 마음으로 우리도 눈물을, 바울처럼 눈물을 흘릴 수 있게 될 것입니다. 말씀을 정리합니다. 이렇게 살아가는 우리의 시민권이 어디에 있느냐? 바로 하늘에 있는 거죠. 시민권이 하늘에 있다는 것은 빌립보 시민들이 비록 로마로부터 멀리 떨어져 있다 할지라도 로마의 시민으로 살아갈 수 있는 것처럼 지금 어디에 살고 있다 할지라도, 이 땅에서 외국인과 나그네 같은 삶을 살고 있다 할지라도 우리는 하늘의 시민권을 가진 바로 하늘의 사람들이라는 겁니다. 그런데 권리에는 항상 의무가 수반되게 마련이죠. 함께합니다. 하나님 나라의 시민으로서의 의무, 그것은 예수님께서 우리에게 말씀해 주셨습니다. 구약시대는 굉장히 많은 의무가 있었죠. 그 수많은 계율과 여러 가지 따를 것들이 많았습니다. 그런데 예수님께서는 그냥 딱 두 가지만 지키면 된다라고 말씀하셨습니다. 그것이 바로 하나님 사랑하고 이웃을 사랑하라. 딱 두 가지 예수님께서 말씀하셨어요. 함께 신앙생활하면서 믿음의 형제가 되었지만 아직도 이 땅의 것들을 사랑하고 부끄러운 것들을 부끄러워하지 않고, 지금 이 세상을 보면 좀 그런 것 같습니다. 당연히 부끄러워해야 되는데 오히려 당당한 사람들이 너무나도 많죠. 자신의 욕심을 채우고자 주변에 피해를 주거나 어려움을 주거나, 이것은 중요하지 않습니다. 그들이 받는 피해보다 내가 얻는 것이 더 중요하죠. 그들의 결국은 멸망밖에 없다라는 것. 그러니까 그런 그들을 바라보면서 아, 쟤네들은 도대체 왜 저래? 거기에서 끝난다면 세상 사람들과 똑같겠죠. 그런데 쟤네들은 도대체 왜 저래? 하면서 혀를 차더라도 돌아서서 하나님의 마음으로, 예수님의 마음으로 그들을 향해서 기도할 수 있는 것. 그것이 바로 크리스천인 것입니다. 그리스도의 자비와 희생을 기억하고 되새긴다면 가능합니다. 예수님으로부터 오는 구원의 기쁨과 확신을 가지고요. 아직도 이 세상에 발을 담근 채 바른 복음의 모습으로 살아가지 못하는 우리의 형제 자매들을 기억하면서, 그리고 이 세상의 여러 가지 불합리함을 바라보고 그것을 향해서 혀를 차고 끝나는 것이 아니라 때로는 그러한 우리들의 이웃을 위해서 눈물로 기도할 수 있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은혜로우신 아버지 하나님, 그 예수님의 마음이 우리의 마음이 되도록 해 주시옵소서. 그래서 결국 멸망을 향해 나아가는 우리의 이웃들과 이 세상을 향해서 그들을 향해서 욕하고 그들을 향해 손가락질하고 그들을 향해 혀를 차는 그것으로 끝나는 것이 아니라 예수님의 마음을 가지고 기도하며 종국에는 그들을 위해서 눈물을 흘릴 수 있는 우리가 되도록 해 주시옵소서. 그러한 모든 것들을 통해서 이 땅 가운데 아름다운 하나님 나라를 이뤄가는 우리가 되도록 해 주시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나이다. 아멘.